어, 요즘 꽃이 피고 어, 새싹내는 산천조봉이 어, 정말 너무 아름답습니다. 차를 타고 가도 어, 걸어가도 주변의 모든 산천 초목은 하나님의 창조 질서가 연상되는 그러한 이 아름다움을 가장 많이 내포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러한 산천 초목은 이것뿐만이 아니라 향기도 많이 내고 있고요. 어, 우리 지친 인간에게 에너지를 공급하고 있는 산소를 내품고 있기 때문에 사실은 이것은 그냥 눈으로 보는 아름다움일 뿐만이 아니라 우리들에게 생명을 주시는 하나님의 섭리가 들어있다. 그렇게 봐도 전혀 문제가 없는 그러한 사실입니다. 이러한 창조 세계의 아름다움 속에는 어, 아무리 창조된 그 아름다운 것이라고 할지라도 시간이 지나면은 결국은 어, 죽음이라고 하는 곳에 이를 수밖에 없는 것이거든요. 그런데 어, 이 창조 세계의 아름다움이 죽음으로 끝나는 것으로 마무리된다면 아무런 의미가 없죠. 창조 세계의 원리는 죽음 이후에 다시 부활이라고 하는 이 역사가 반드시 존재하게끔 되어져 있습니다. 썩어서 없어지지만 썩어 없어짐으로 말미암아 또 다른 생명체에게 새로운 생명을 불어넣는 그런 부활의 사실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참으로 신비로운 내용이 있는 거죠. 첫 번째로는 아름다움이고, 두 번째로는 유익함이고, 세 번째로는 신비로움이 오늘 오월을 지나고 있는 이 계절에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 중에 은혜라 우리는 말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특별히 신비로움을 이야기할 때마다 우리는 우리 인간을 향한 주님의 십자가 사랑을 보여주는 품성을 우리는 반드시 볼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죽음으로 삶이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밑거름이 되어 우리에게 새로운 생명을 주시는 부활의 은혜를 우리에게 주셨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그러한 품성을 오늘 어버이 주일인데 우리 부모님들의 품성, 성품에도 어, 그대로 어, 보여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아낌없는 그 사랑이 우리 부모님의 품성 속에 그대로 내려와서 자녀 사랑, 그리고 가정을 이끌어 가려고 하는 이 엄청난 이 사랑을 그대로 간직하게 만들어 주셨던 것이죠.
모든 부모의 마음속에 있는 자녀 사랑 그리고 가정을 위한 헌신은 사실은 우리 일반적인 윤리로 설명될 수 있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사랑 그리고 주님의 품성 속에서 유래해 왔다고 하는 것을 기억하는 것이 오늘 어버이 주일의 가장 중요한 의미가 아닐까, 이런 마음으로 오늘 말씀을 준비했는데요. 오늘 어, 우리 승리가 어, 봉독했던 말씀 세 본문을 보면은 그 내용이 그대로 들어, 들어가 있습니다. 어, 이사야 이십오 장은 우리 인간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지극한 사랑이 그 안에 들어가 있고요. 요한복음 오 장은 아버지가 아들을 사랑하는 마음, 또한 아들이 아, 아버지를 공경하는 마음, 하나님과 예수님의 관계를 말씀해주고 있는 내용이 들어가 있고요. 고린도후서 사 장은 그러한 하나님의 품성이 부모에게도 전해졌듯이 우리는 부모 역할을 누구에게 해야 되느냐, 우리 이웃과 아, 지금도 물질 세계의 육체 세계 속에 살고 있는 모든 이 세상을 향하여 부모 역할을 감당하라고 하는 이웃사랑의 말씀으로 우리에게 주시고 있는 것입니다. 어, 오늘은 어버이 주일 영상을 보지는 않겠습니다. 어린이부가 대면 예배를 하면서 이미 영상을 다 보았고 오늘 성경 공부를 열심히 했는데, 오늘 어, 이 고린도 후서에 나와 있는 말씀의 내용을 어, 오늘 말씀의 주제로 삼았거든요. 보배를 질그릇에 담는 사람, 질그릇에 보배를 담는 사람, 바로 이러한 사람이 하나님의 품성, 주님의 품성, 그리고 부모의 마음, 또 우리 성도의 마음을 그대로 연결시켜주고 있는 어, 단어라고 하는 것을 꼭 기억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보배는 주님을 상징하고 있고 질그릇은 우리를 어, 상징하고 있습니다. 우리를 금그릇, 은그릇으로 이야기하지 아니하고 질그릇으로 이야기한 이유가 과연 뭘까요? 아, 그 전에 우리 성경을 보면은 금그릇, 은그릇, 질그릇이 여러 번 나오고 있는데요. 질그릇에 관한 의미를 한 구절 한 구절 다 찾아보면은 다르게 나오는 게 아니고 공통적으로 동일하게 나오는 내용이 있는데, 한마디로 말하면은 금그릇과 은그릇에 비해서 가치 없는 그릇입니다. 그리고 정말 사람들이 하찮게 여기는 그러한 그릇을 질그릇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해필이면 이 질그릇에 보배를 담는 사람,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거든요. 이 말씀의 의미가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되고 있는 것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아무런 가치 없는 그러한 질그릇에 우리는 무엇을 담으라? 보배를 담으라는 얘기입니다.
우리가 주님을 믿고 따르는 데에도 겸손함으로 주님 마음속에 모시고 살라고 하는 그러한 말씀이 오늘 말씀 속에 들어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고린도 교회에 보낸 편지의 내용이기 때문에 우리는 질그릇이기 때문에 아무런 능력이 없습니다. 우리에게 능력이 되는 것은 질그릇에 담긴 보배, 예수님뿐입니다. 고린도 교회 교인들이여, 우리가 출신이 다르다고 서로 패권 싸움 하지 말고 우리를 다 내려놓고 보배로운 주님을 우리 마음속에 주님으로 모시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소명과 사명 잘 감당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게 바로 고린도 교회에 주었던 하나님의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금그릇, 은그릇은 보배를 담을 수 있을까요? 물론 담을 수 있지만 좀처럼 담지를 못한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금그릇과 은그릇은 오만함으로 가득 차 있기 때문에 이 보배를 담을 수가 없다고 합니다. 보배가 더 중요할까요? 그릇이 더 중요할까요? 보배가 아무리 중요해도 내가 금그릇이라고 생각을 하는 순간 보배를 담으려고 하지를 않습니다. 그게 바로 금그릇과 은그릇이 가지고 있는 하나의 속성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고린도 교회 교인들에게는 이 귀한 보배를 질그릇에 담으라 이렇게 표현을 했고요. 디모데후서 이 장 이십 절에는 디모데에게 이야기합니다. 겸허하되 귀하게 쓰임받을 질그릇이 되라. 디모데에게 그러한 메시지를 전하고 있는 내용이 나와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질그릇입니다. 깨지기 쉽고 남들이 보기에 아주 귀하고 멋있는 그러한 것은 아니지만은 항상 쓰임받는, 그리고 일상적으로 쓰임받고 귀하게 쓰임받는 질그릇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질그릇이 보배를 담고 있는 한 질그릇은 가치 있는 생명으로 늘 변화되게끔 되어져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늘 고백하듯이 나는 아무것도 아니지만 내 마음속에 주님을 모시고 있으면 나는 하나님으로부터 부름을 받은 거룩한 백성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은혜를 입게 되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사 장 팔 절을 보면은 이와 같은 내용을 그대로 서술하고 있는데요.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 당해도 싸이지 아니하고 답답해도 낙심치 아니하고 박해받아도 버림받지 않고 거꾸러뜨림을 당해도 망하지 않는다. 우리는 보잘것없는 그러한 이 질그릇에 불과하지만, 연약하지만 주님을 마음속에 모시고 있는 이상 결코 우리는 쓰러지고 넘어지고 망하지 않는다. 그 말씀을 주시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한 마음을 누가 주셨을까요? 오늘 승리가 읽은 이사야서의 말씀 속에 그대로 나와 있는데요. 이것을 이사야는 뭐라고 얘기했냐면은 사망을 패하시고 그곳에서 천국의 잔치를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것을 주님의 생명이라고 이야기를 했고, 사도 요한은 이것을 하나님이 사랑이시다, God is love, 하나님이 사랑 그 자체이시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하나님 당신을 질그릇같이 낮추시며 가장 보배로운 것을 우리에게 주셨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세상은 질그릇과 같습니다. 죄악으로 말미암아 파멸에 이를 수밖에 없는 질그릇같이 연약하고 질그릇같이 깨지기 쉽고, 아니 이미 깨져버린 질그릇과도 같은 그러한 상황이지만 그러한 가운데 보배를 담겨 주셨기 때문에 바로 이러한 말씀이 우리에게 오고 있는 것입니다. 어버이 주일입니다. 어버이 주일에 이러한 제목을 줄 때 어떻게 연결이 될까? 우리가 한번 다시 성찰하면서 말씀을 보아야 되겠습니다. 우리 부모님의 품성 속에는 대부분 다 긍정하리라고 봅니다. 물론 긍정 못하는 사람도 있을 수 있겠습니다만은 우리가 보편적으로 긍정하고 있는 내용이 그 안에 있거든요. 우리 부모의 품성 속에는 뭐가 있냐면 질그릇을, 질그릇에 보배를 담고 있는 하나님의 품성이 그 안에 들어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질그릇에 보배를 담으신 것처럼 이 세상에 당신의 아들 예수님을 보내주신 것처럼 우리 부모님들도 우리 자녀들에게 본인을 질그릇같이 나누어 주신 것입니다. 그게 바로 부모의 품성인데 그 부모의 품성은 바로 하나님의 품성, 주님의 아가페의 품성을 그대로 담았기 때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주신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대로 십계명 하나님을 사랑하라. 그리고 이어서 말씀하시기를 부모 공경은 약속이 있는 하나님의 첫 번째 계명이다. 이렇게 말씀을 정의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십계명을 보면 부모 공경이라고 하는 이 계명이 하나님 공경과 이웃사랑의 중심에 있습니다. 다섯 번째 계명이거든요. 중추의 역할로 수록되어져 있는 것입니다. 주님은 오늘 말씀, 오늘 승리가 읽었습니다. 요한복음 오 장 십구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본인 자신과 아버지 하나님과의 관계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 말씀을 전하시고 치유 사역을 행하시고 그리고 하나님 나라 천국의 소망을 모든 만민들에게 선포하셨는데, 예수님 자신이 아버지 하나님과의 관계를 이야기하고 있는 내용이 여기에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의 그 모든 사랑, 하나님의 그 모든 품성을 나는, 나 예수는 그대로 내가 위임받았다. 그렇게 말을 시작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공경하는 것처럼 여러분들이 아들을 공경해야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있다라고 한다면은 주 예수 그리스도 나를 믿고 따라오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아들을 공경하지 않는 자는 하나님을 공경하지 않는 것이므로 그것은 죄악된 길에 들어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공경하지 않는 자, 자기 생명을 살릴 수 없고 자기 생명을 살리지 못하는 자는 죽어가는 세상을 살릴 수가 없는 것인데, 그거를 깨닫게 하고 그거를 경험하게 하고 그거를 실천하게 만들어주고 있는 핵심적인 하나님의 말씀이 바로 부모 공경으로부터 시작된다라고 하는 것을 분명하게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 보배를 질그릇에 담는 것. 이 말씀은 고린도후서 사 장 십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은 생명을 살리기 위해 주님의 고난과 죽음을 짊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사랑이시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아가페 사랑을 보여주실 때에는 바로 하나님의 죽음과 희생이 그 안에 들어 있었습니다. 주님께서 죽기까지 복종하심으로 자기의 몸을 생명으로 주셨고 그 생명을 약속으로 삼아 이거를 기억하라 하면서 우리들에게 약속을 주셨는데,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죽지 아니하고 살아나게 되는 은혜를 입게 된 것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말씀의 제목, 보배를 질그릇에 담는 그 내용은 생명을 살리기 위해 주님의 고난과 죽음을 짊어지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러한 마음을 가지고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십일 절을 보면은 죽어가는 세상을 살리기 위해 주님 아가페 십자가를 지고 고난과 죽음을 감내하라, 이러한 말씀을 고린도 교회에 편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부모 공경, 우리는 어떻게 이해를 하고 있나요? 인간으로서의 도리, 윤리로 이해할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틀린 말이 결코 아닙니다. 또한 다른 사람은 몰라도 나는 우리 부모를 공경할 거야, 당위, 이것으로 우리가 생각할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존경할 만한 그러한 내용입니다. 그런데 부모 공경이라고 하는 이 말씀은 단순히 윤리나 당위로서 한정될 수는 없는 것입니다. 부모 공경은 그 내용을 훨씬 더 뛰어넘는 하나님의 품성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분명하게 기억을 해야만 될 것입니다.
주님께서 그렇게 하셨듯이 주님의 품성을 우리 부모가 그대로 가지고 나에게 대했듯이 나도 그 품성을 가지고 부모를 공경하고 하나님을 섬기고 또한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과 계명대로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는 그 일들을 해나가게 만드는 것이 바로 이 부모 공경의 이 계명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독일의 신학자였고 고백교회의 목회자이기도 했던 디트리히 본회퍼, 우리 가끔씩 이름을 들어봤으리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이분은 윤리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공부하고 설교를 했고 글을 쓴 인물입니다. 목사님이기도 한데 학자들보다도 훨씬 더 많은 글을 내놓은 그런 인물이기도 합니다. 자신의 윤리 개념에서 주님의 품성을 이야기를 하는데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요, 주님의 품성은 타자를 위한 인간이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받고 이 땅에 내려와서 사람의 생명을 살리기 위해 자기 몸을 내어주신, 조금 표현상으로 타자를 위한 인간이라고 주님의 품성을 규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윤리와 당위로만 한정될 수가 없는 이 부모 공경의 말씀을 우리는 뭐라고 말을 해야 될까요? 디트리히 본회퍼는 바로 그것이 주님의 품성을 품는 삶이요, 그것이 바로 구원의 길이라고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 마음속에 있는 한 단어가 아니라 그것이 우리의 입으로, 우리의 삶의 실천으로 구현될 때 그것이 비로소 진정한 신앙으로 가게 되는 것이고, 그 신앙과 믿음의 길이 결국에는 내 마음의 소원을 이룰 수 있는 계기가 되게 되는 것이고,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서 이루어지게 되는 것이고, 우리가 주님 오시는 그날에 하나님 나라 천국에 이르게 되는 복을 주게 되는 것입니다. 부모 공경은 하나님과 이웃사랑을 가능케 하는 중추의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주님 품성, 그것은 다름 아닌 질그릇에 보배를 담는 삶입니다. 주님의 품성을 담지 못하면 우리는 구원에 이를 수가 없습니다. 다시 말해서 질그릇에 보배를 담지 못한다고 한다면은 우리는 구원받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질그릇에 보배를 담을 때에 우리는 구원의 길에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질그릇에 보배를 담고 사는 삶, 그것은 과연 뭘까요? 자녀들은 부모를 사랑하고 또한 자녀들은 부모를 공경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와 이 세상에 원하시고 있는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귀하고도 귀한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가 받아들이시고 정말 주신 말씀을 우리가 실천함으로 승리하시는 우리 모든 교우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 결단 찬송, 파송 찬송은 우리가 알고 있는 찬송 어, 오백칠십구 장 함께 불렀으면 좋겠습니다. 어머님의 넓은 사랑, 다 아는 찬송입니다. 우리 찬송 함께 부르면서 주신 말씀을 묵상을 하고 어, 또한 동시에 승리하시는 우리 모든 교우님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백칠십구 장입니다.